정거장인데요. 청사포항 바로 앞에 부동산 시세와 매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가장 최근 거래가 된 곳은 해운대구 중동 오백이십사 다시 사 번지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거래가 되었고, 대지 면적 서른여덟 평, 연면적 열일곱 평으로 평당 사천사백삼십사만 원, 총 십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에 지어진 오래된 사십 년차 건물로 건물의 가치는 반영되지 않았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청사포항 바로 앞 일선 일반 상업지역의 토지이고 일 층 단층 건물이라 향후 철거 후 상가 건물로 신축하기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옆 해운대구 중동 오이사 다시 십오 번지는 대지면적 삼십오 평, 연면적 구십육 평으로 총 사 층 건물인데요. 평당 오천이백팔십구만 원, 총 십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 건물은 십 년 전 팔억 오천오백만 원에 매입해 십 년 후 약 십억의 시세 차익을 보고 거래된 사례입니다. 청사포항을 바라보고 있는 땅이 약 스물일곱 개 필지밖에 되지 않고 그 중에서 상업지로 되어 있는 토지가 약 열두 개 필지밖에 되지 않아 희소성이 높아 평생 들고 가고 싶은 땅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불경기 속에서도 거래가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이곳의 상권을 분석해보면 청사포항 인근으로 한식 전문점 기준 약 열다섯 개의 업소가 있고 월 평균 매출액은 오천오십이만 원, 그리고 일평균 유동인구는 약 삼천육백삼십일 명입니다. 주거 인구는 약 이백사십 명으로 분석되며 대부분의 인구가 관광 수요로 보여집니다. 일 년간 성수기와 비수기 없이 사계절 모두 비슷한 매출 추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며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 대비 약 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고 주말 평균 매출 약 구백오십만 원으로 가장 높고 화요일이 평균 이백사십일만 원으로 가장 낮게 나타납니다. 시간대별 매출은 열한 시에서 십사 시, 점심시간대가 사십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편이었습니다.